아멘. 저희가 성경을 읽다 보면 특별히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 가운데에는 비유가 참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 비유는 해석이 필요합니다. 그러니까 이 비유 나름에도 의미가 있을지 모르겠지만 결국 내 삶에 해석할 때에 그 말씀이 살아 움직이는 걸 경험하게 되지요. 근데 언제서부턴가 우리 주변에서 이 비유풀이하는 집단들이 생겨났습니다. 신천지라고 들어보셨죠? 아주 대표적인 이단 사이비 종파입니다. 이들의 주장은 뭐냐면 비유는 해석해야 되는데 그건 맞는데 비유마다 다 정해진 뜻이 있다. 수학 문제를 풀 때 공식을 사용하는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의 비유의 말씀도 다 정해진 그 풀이대로 해석해야 한다. 그러니까 이들의 사고는 뭐냐면 성경책은 하나의 암호책 같은 거죠. 일반인들이 알 수 없는 암호책이고 그 암호책을 제대로 해석하려면 암호표가 있어야 한다. 그걸 우리는 가지고 있다. 그 대표적인 비유풀이 중에 하나가 뭐냐면 성경에 나오는 씨, 예수님 말씀에 나오는 씨는 무엇을 의미한다? 말씀으로만 해석해야 한다. 그 근거를 어디를 두냐면 마태복음 13장에 근거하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13장에는 예수님께서 비유하시기를 네 가지 종류의 땅에 떨어진 씨앗 비유가 나옵니다. 기억나시나요? 길가, 돌짝, 가시덤불, 좋은 땅. 여기에 대해서 예수님이 나중에 설명해 주시는데 그때 씨는 말씀이다 이렇게 정의 내리고 계십니다. 그러니까 이 신천지 집단들은 봐라, 성경에 기록되어 있지 않느냐. 고로 성경에 나오는 씨는 앞으로 무엇이다? 말씀이다. 여러분 정신 바짝 차리고 들으셔야 합니다. 상당수 많은 이들이 이런 식의 비유풀이에 홀딱홀딱 넘어갑니다. 그런데 저희가 조금만 여유를 가지고 성경을 꼼꼼히 읽으면 엉터리도 이런 엉터리가 없습니다. 신학자가 아니요, 성경학자가 아니어도, 이단 전문가가 아니어도 그들의 주장에 허점이 많다는 걸 우린 금세 알 수 있습니다. 마태복음 13장을 그 앞부분만 읽지 말고 끝까지 한번 읽어가 보십시오. 나중에 또 다른 비유가 나오는데 가라지 비유가 나옵니다. 근데 여기에서는 또 제자들에게 예수님 설명하시는데 씨 뿌리는 자는 인자요, 여기에 나오는 좋은 씨는 천국의 아들들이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가라지는 악한 자들의 아들들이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그 같은 13장이지만 그 후반부에 나오는 가라지 비유에서는 씨를 말씀으로 비유하신 게 아니라 천국의 아들들을 씨에 비유하셨죠. 아니 그런데도 신천지 사람들은 씨는 말씀이다, 이런 식의 비유풀이가 그들의 생각 기저에 깔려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만약 우리 주변에 누군가 성경을 이런 식으로 해석하는 자가 있다면, 또 아니면 이런 식으로 가르치는 자가 있다면 여러분 반드시 의심해 봐야 합니다. 긴가민가가 아니라 이렇게 딱 정해진 비유풀이로 수학 공식처럼 성경을 딱딱 해석하는 사람, 여러분 반드시 의심하셔야 합니다. 경계하셔야 합니다. 이 신천지 관련해서 유명한 강사님이 계시는데, 이 강사님이 한 번은 그 청년 대학생들 집회에 강사로 초대를 받으셨습니다. 이단 특강은 아니었고요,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주제로 나누는 강의였는데요. 그래서 강의 중에 무심코 이 강사님이 그 대학생들 청년들에게 질문을 한 거죠. 근데 여러분, 예수님의 말씀 가운데에, 비유 가운데에 씨가 나오는데 이 씨는 무엇을 의미할까요? 대학생들이니까 뭐 이런저런 대답이 나오기를 기대하셨겠죠. 아, 강사님, 그것은 상황의 문맥에 따라서 다르게 해석될 수 있습니다. 아니, 그렇게 질문을 던져놓고 기다리는데 갑자기 그 청중 앞 자리에서 누군가 아주 씩씩하게 대답을 했답니다. 말씀이요. 그 순간 강사님이 섬뜩해지셨다고 하더라고요. 씨를 말씀이라고 아주 반사적으로 대답하는 집단은 신천지밖에 없거든요. 여러분, 왜 신천지인들은 그렇게 찌르면 툭 튀어나올까요? 엄청나게 공부합니다. 성경을 대학 입시하는 것처럼 공부합니다. 학교 시험, 자격증 시험 이상의 열심으로 공부합니다. 왜냐하면 이 시험에 합격해야만이, 그 신천지의 교리가 그렇습니다. 본인들이 보는 시험에 합격해야 거룩한 대제사장이 될 수 있고 성령의 인을 맞아서 첫 번째 부활로 들어갈 수 있다. 신천지가 주장하는 14만 4천 명 안에 들어갈 수 있다. 그게 그들의 교리고 그들은 그걸 믿기 때문에 시험 공부를 엄청 열심히 하는 거죠. 그래서 그냥 찌르면 나옵니다. 건드리면 나옵니다. 근데 그렇게 말하는 이들은 신천지의 확률이 꽤 높은 것이죠. 이들이 놓치고 있는 건 무엇이냐면 성경을 큰 맥락에서 봐야죠. 전체 하나님의 뜻 가운데 성경을 봐야 하는데 자기들의 목적에 맞는 풀이로 성경을 오염시키고 있습니다. 이단 사이비는 두 가지 목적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교주의 신성화입니다. 교주를 신처럼 만드는 것이죠. 두 번째는 기존 기성교회나 목회자나 성도들을 비판하고 무너뜨리는 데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 말씀을 대하실 때에 성령의 지혜를 구하시고 그렇게 성경을 묵묵히 온전히 읽어가시면서 바른 성경, 바른 그 해석 하시기를 간절히 부탁을 드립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마가복음 4장 30절에서 32절에도 비유가 나옵니다. 그리고 그 비유에는 씨가 나옵니다. 여러분, 비유를 우리가 살필 때에는 예수님께서 왜 이 비유를 하셨나, 그 이유와 목적을 반드시 점검하십시오. 오늘 짧은 본문이지만 이 본문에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비유로 말씀하신 이유는 딱 한 가지입니다. 천국의 속성, 천국의 특성을 그 모여있는 무리들에게 전해 주시기 위해서, 천국을 가르쳐 주시기 위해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좀 더 설명을 하자면 천국의 어떤 특성이냐? 그 씨가 처음에는 땅 위의 모든 씨보다 작은 것이로되 나중에는 어떻게 됐습니까? 모든 풀보다 커지고 큰 가지를 내느니라. 그렇게 자란다. 정리하면 하나님의 나라는 처음에는 초라해 보이고 아주 작아 보일지 모르겠지만 나중에는 심히 창대해진다. 풍성해진다. 풍요로워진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나라를 반드시 붙잡았고 살아야 한다. 이 얘기를 예수님이 하시는 것이죠. 여러분, 오늘 본문에서 씨는 그럼 무엇으로 해석해야 할까요? 여러분, 오늘 본문에서 씨는요, 말씀도 아닙니다. 이 씨는 천국의 아들들도 아닙니다. 오늘 본문에서 씨는 하나님 나라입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짧은 본문만 봐도 그들의 주장이 얼마나 허무맹랑한지 우리는 알 수 있는 것이죠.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관심은 어디에 있으셨냐면 항상 궁극적으로 하나님의 나라에 있었습니다. 어떻게 하면 이 하나님의 나라를 이 땅의 백성들에게, 인간들에게 전해줄 수 있을까? 예수 그리스도 사역의 궁극적인 방향과 목표와 비전이 있었다면 그것을 한 줄로 표현하자면 하나님의 나라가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처럼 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이것이 예수 그리스도의 비전이었고 방향이며 목표였습니다. 바로 이 비전이 광주동산교회의 비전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바로 이 예수 그리스도의 비전이 저와 여러분의 삶의 방향이요 목표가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하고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께서 강조하시는 건 바로 하나님 나라의 확장성이죠. 하나님 나라는 자라간다, 성장한다. 우리식으로 표현하자면 부흥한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이들도 항상 그 섭리 안에서의 성장과 부흥을 기대합니다. 그리고 그것을 놓고 기도하고 땀 흘리지요. 근데 문제가 생깁니다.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저와 여러분의 삶 속에서 이 성장이 아닌 퇴보, 축소, 줄어드는 무엇인가 부서지는 경험, 세워지는 것, 쌓아지는 것이 아니라 무너지는 것 같은 경험을 하게 될 때에 근심하게 되고 염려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수고했는데, 땀 흘렸는데, 희생하고 봉사했는데, 하나님 왜 우리의 가정과 일터와 교회는 점점 커져가고 견고해져가고 부흥되는 것이 아니라 어려워집니까? 이런 저와 여러분의 근심 가운데에 우리 하나님 오늘 말씀하기를 원하십니다. 제가 지난주 수요일 경기도 인근에 있는 한 목사님을 찾아뵈었습니다. 이 목사님은 예전에 제가 알고 지냈던 분인데 그냥 인사만 했던 분이죠. 제가 예전에 사역하던 교회에 바로 인근에 있던 담임 목사님이셨습니다. 이 교회는 역사가 60년이 넘었고요. 이 교회 역대 목사님 가운데에는 우리 교단 총회장을 역임하기도 하셨습니다. 또 이 교회 지역이 처음에는 좀 허름한 산동네 같은 그런 주변 환경이었는데 재개발이 되면서 번듯번듯한 아파트들이 쭉 둘러싸게 되었죠. 성전도 참 아름답게 지었습니다. 성도들도, 예배하는 성도들도 1000여 명이 넘는 아주 견실한 중형교회 담임 목사님이셨습니다. 그럼 저는 어떻게 그분을 알게 됐냐면, 우리 목사들은 시찰이나 노회를 가게 되는데 가면 인사를 드리죠. 목사님 안녕하십니까? 그러면 그냥 그렇게 악수하고 인사하는 정도였습니다. 제가 지금 기억을 더듬어 보면 인사할 때마다 이 목사님의 표정이 그리 밝지는 않으셨습니다.
가까이에 인근에 있는 교회기에 저도 듣는 얘기가 있었는데 그 얘기는 무엇이었냐면 당회 안에서 몇몇 장로님들과 관계가 매우 힘드셨답니다. 그리고 그게 쭉 이어지신 거죠. 그때 당시에 저를 비롯한 많은 부목사들, 여러분 부목사들에게는 낭만이 하나 있습니다. 로망이 있습니다. 이 희망사항이 있습니다. 그건 뭐냐면 담임 목사가 되는 거죠. 이 담임 목사가 돼서 교인들과 성도들과 함께 이 교회를 잘 빚어가는 것, 이 교회를 하나님이 원하시는 공동체, 하나님의 나라로 빚어가는 그런 꿈이 있습니다. 그래 얼마나 부러울까요? 모이면 이런저런 얘기하면서 아, 저 교회 목사님 부럽지 않습니까? 내심 그런 마음들을 서로 통하곤 했습니다. 심지어는 같은 노회 안에서 담임 목회를 하시는데 힘들게 목회하시는 목사님들, 그 담임 목사님들도 겉으로 드러내진 않았지만 그 목사님을 부러워하셨습니다. 근데 정작 본인은 기쁨도 평안도 없으셨던 거죠. 이 목사님이 이제 기도하는 중에 아무 연고도 없는 경기도 인근 지역으로 자리를 잡으신 겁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시죠. 이제 60이 넘어 얼마 안 있으면 은퇴를 바라보는 나이인데 풍요롭고 풍성하고 무언가 부유했던 자리에서 아무것도 없는 자리로 옮겨지게 된다면, 아니 처음부터 다시 시작하는 듯한 그런 상황과 형편 가운데 놓여지게 된다면, 1000여 명이 함께 예배하던 자리에서 10명도 안 되는 이들과 예배하는 자리로 옮겨지게 된다면, 그냥 동네를 다니면 아, 어느 교회 담임 목사님이시군요, 그렇게 인사받으시던 자리에서 그냥 평범한 한 시골 마을에 그냥 거주하는 한 아저씨의 삶의 자리로 우리가 살아가게 된다면 여러분의 마음은 어떠시겠습니까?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타협하지 않고 정의롭게 그 뜻만을 구해서 신실하게 땀 흘렸는데 내게 돌아온 것이 번창하고 풍성해지고 견고해지는 그런 부흥성장이 아니라 오히려 빈약해지고 줄어들고 나약해지고 보잘것없어 보여지는 그 자리로 우리가 처하게 된다면 우리 마음은 어떻게 될까요?
사실 저는 그래서 염려가 많았습니다. 목사님께 찾아가는 발걸음이 가볍지만은 않았습니다. 혹시 저를 만나는 걸 불편해하시면 어떨까? 반갑지 않고 그냥 어쩔 수 없이 보는 만남이면 어쩔까? 그렇게 1시간 남짓 운전을 하면서 염려가 있었죠. 근데 이 염려는 기우였습니다. 목사님이 알려주신 약도대로 찾아가서 주차를 하고 제가 차에서 내렸는데 저를 맞아주시는 목사님의 얼굴은 마치 예수 그리스도의 얼굴을 보는 듯 아주 환하고 평안해 보이셨습니다. 순간 제가 놀랐지만 티를 내지 않고 그렇게 자연스럽게 그 목사님 거하시는 곳에 들어가 이제 테이블에 앉아서 대화를 나누기 시작했죠. 목사님의 얘기는 이렇습니다. 이제 사임을 앞두고 너무 마음이 힘들고 어려워서 기도원에 가셨답니다. 기도원에 가서 기도를 하는 중에 그 마음에 감동이 오기를, 아, 평소에 내가 손재주가 있었는데 나무를 만지고 싶다, 이런 마음의 생각이 들었답니다. 그래서 기도원에서 내려오셔서 어디로 그 발걸음을 옮기셨냐면 목공 배우는 곳으로 옮기셨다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때부터는 나무를 만지셨습니다. 가구를 만들어 가십니다. 근데 그때 비로소 그 마음에 깨달음이 오셨다는 게 무엇이었냐면, 어떤 나무든지 어떤 목재이든지 훌륭한 장인을 만나면 그 장인의 손에서 유익하고도 쓸모있는 가구로 바뀌는구나. 이제 처음 배우다 보니까 얼마나 실수가 많으셨겠어요. 이 목재를 그 설계도에 맞게, 계획도에 맞게 재단을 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톱질을 하고 대패질을 하고. 이제 처음에 미숙하니까 어긋나가는 거죠. 잘못 자르는 겁니다. 에이, 망쳤네. 그렇게 한숨 쉬고 있으면 어디선가 그 선생님이 나타나셔서 한번 보신답니다. 이거 버린 거 아닙니까? 근데 그 선생님은 잠시만요. 좀 살피시다가 쓱쓱 손을 대십니다. 그러면 처음 계획도대로, 설계도대로는 가구가 만들어지지 않지만 또 다른 유용한 가구가 만들어지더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가구를 만들다 보니까 아, 목재는 버릴 것이 없구나. 이만큼 자르고 남은 부분, 그것으로도 또 다른 도구를 만들 수 있고, 심지어는 대패질을 하고 남은 쓰레기처럼 보이는 톱밥도 유용하게 쓰이고, 그 순간 목사님 안에 울림이 있었습니다. 나는 그 힘들었던 순간 내가 잘려지고 내가 깎여지고 내가 부서지고 쓸모없어 보이는 그런 조각이 되는 것처럼 보여서 마음이 힘들었는데, 하나님의 손에만 붙잡혀 있으면, 그 목재를 다루는 전문가의 손에만 붙잡혀 있으면 나는 쓸모없는 존재가 아니라 유익한 존재로구나. 저와 여러분들이 고백하는 신앙 중에 하나가 무엇입니까? 내가 믿는 여호와 하나님은 항상 나와 함께 하신다. 임마누엘 신앙이 여러분과 저 안에 있는 줄 전 믿습니다. 이 목사님이 그제서야 깨달으신 거죠. 내가 잘려졌다고, 내가 버려졌다고 끝난 것이 아니라 이것이 목수가 가구를 만들어가는 그 공정 가운데의 한 순간이었구나. 왜 내가 그 한순간, 그 현상, 보여지는 상황만 보고 그 마음 어려운 시간을 보냈던가. 하나님의 손에만 있으면 언젠가는 온전히 아름답게 완성이 될 텐데. 저에게 그 얘기를 해주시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제 커피까지 친히 내려주십니다. 여러분 원두커피 좋아하십니까? 이 향이 좋은 원두를 직접 가십니다. 그리고 저에게 이렇게 내리시면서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목사님, 만약에 이 원두를 갈지 않고 커피물을 내리면 어떤 맛이 날까요? 이 커피가 부서지지 않으면, 갈아지지 않으면 이 맛이 과연 날까요? 이 원두 알갱이 위에 그냥 뜨거운 물을 한번 부어볼까요? 저는 어떤 하소연한 것도 없는데 대뜸 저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목사님, 목회를 하시다가 혹 부러지는 느낌, 잘리는 느낌, 깎이는 듯한 그러한 마음으로 힘들 때 너무 낙심하지 마세요. 그 순간은 하나님께서 작품을 만드시는 과정 중에 일부입니다. 저는 그제서야 깨달았습니다. 아, 이 목사님 안에, 이 심령 안에 하나님의 나라가 자리하고 계시는구나. 겉으로 봤을 때는 목사님이 초라해지는 자리로, 작아지는 자리로, 위축되는 삶으로 그렇게 전락하는 것처럼 보였지만 그 마음 가운데는 하나님의 나라가 점점 커지고 있구나. 그 반증은 무엇이냐면 그 4년 이상 보았을 때 얼굴에 희망도 소망도 기대도 없었던 그 얼굴에서 평안이, 희락이, 감사의 빛이 역력했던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떤 이들은 풍요롭고 풍족한 상황 가운데에서도 하나님의 나라를 누리지 못하는 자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반면에 보잘것없고 초라하고 부족하고 연약한 자리에서도 하나님의 나라를 누리는 자들이 있습니다. 우리는 너무 눈에 보이는 현상, 커지고 있느냐 작아지고 있느냐, 하나님 나라는 그게 전부가 아닙니다. 더 중요한 건 저와 여러분의 심령 안에 하나님의 나라가 자라고 있는 것이지요. 저와 여러분 모두가 하나님 손에 붙잡혀 있다는 그 신앙이 있다면 지금 당하고 있는 괴로움과 고통의 순간은 언젠간 지나가고 그 순간이 있었기 때문에 우리는 걸작이 될 것입니다. 아름다운 가구가 될 것입니다. 하나의 작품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의 가정에서, 일터에서 혹은 교회에서 너무 보여지는 것으로 인하여 낙심하지 마십시오. 그렇게 저는 목사님과의 면담에서 기대치 못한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정말 뜨거운 마음을 갖고 이제 교회로 운전을 해서 오는데 우리 광주동산교회가 생각이 나고 우리 성도님들 생각이 났습니다. 그러면서 찬송 한 곡이 생각이 났습니다. 찬송가 438장 내 영혼이 은총 입어 주 예수와 동행하면 그 어디나 하늘나라.